기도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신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성령님 오시옵소서. 2000년 전에 그 역사를 이 자리에서 이루어 주시고 하나님 오로지 기뻐하시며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이 미사에 참여하는 모든 이들이 주님의 은혜로 30배, 60배, 100배, 수천 배의 은혜를 누리며 능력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성령 강림입니다. 성령께서 오신 강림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첫째는 우리 이미 많은 사람이 그 교회를 이날 교회가 시작되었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사실은 이미 그 구원받은 제자들이 있었고 그들이 모이고 있었고 찬양하고 있었고 부활하신 주를 계속 이렇게 전하며 뭐 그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미 교회는 있었다고 봐야 돼요, 어떻게 보면요. 그래서 능력을 주시기 위해서 이미 있는 교회에 능력을 주시기 위해서 성령님이 강림하셨다. 이렇게 한 가지는 얘기할 수 있고요. 능력을 주시기 위해서. 두 번째는 예수를 전하게 하려고, 전도하게 하려고 성령님께서 강림하셨습니다. 누가복음 24장 49절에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을 입히울 때까지 이 성에 유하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성령님께서 오시는 때까지, 그 말씀이 바로 능력을 입을 때까지, 능력을 받을 때까지 있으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성령님이 오시는 이유는 첫째는 능력을 주시려고 오시는 거고요. 이미 세례 때 성령 받잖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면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는 힘을 받고 그래서 내 증인이 되리라 하셨습니다. 뭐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 얘기는 뭐예요? 예수님을 전하게 하는, 예수님을 전하는 능력을, 예수님을 전하는 증인이 되는 겁니다. 전도하게끔. 그래서 성령님이 오신 이유는 목적은 첫째, 능력을 주려고, 둘째, 예수님을 전하게 하려고, 그 두 가지입니다. 우선 첫째로 위에서 오는 능력 주시기 위해서 성령이 강림하시다고 그랬는데, 거기에 보면 그 위에서 오는 능력이란 무엇인가? 일단 개개인에게는 첫 번째로 평안을 주시고 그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 하늘의 능력을 주시려고 성령님이 강림하셨다는 겁니다. 지금 좀 말씀드린 거는 첫 번째는 능력을 주시고 두 번째는 전도하게 하려고 하는 거 두 가지 중에 그 첫 번째 능력을 주시고 해서 이제 개인에게는 어떻게 되나 이걸 보는 거예요. 개인에겐 평안을 주시며 동시에 능력도 주신다는 겁니다. 오늘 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문을 닫아 걸고 있는, 그냥 사람들이 무서워서 문을 닫아 걸고 있는 그 가운데 딱 서시면서 너희에게 평화가 있기를 하고 첫 번째로 말씀하셨어요. 이 얘기는 뭐예요? 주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것은 평안입니다. 세상에 어떤 두려움과 고통이 오더라도 그걸 다 이길 수 있는 평안을 주시는데 그 복음 마지막에 뭐라 그러냐면 성령을 받으라 하십니다. 성령을 받으라. 이 평안을 주시며 성령을 받으라 하십니다. 개개인에게 우리 개인의 신앙에 평화를 주시고 또 놀라운 능력을 주시는 그러시려고 이제 성령이 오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 때는 이 험한 세상은 우리는 사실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야 제대로 살 수 있습니다. 인간은 처음부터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보호하심, 하나님의 위로하심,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갈 수밖에 없게 인간은 되어 있는데 인간이 범죄함으로 평화를 잃어버리고 불안에 떨며 살게 되었습니다. 때로는 인간은 살면서 누구나 그렇습니다. 사방이 막힌 것을 느끼고 도움이 올 것이 아무데도 없음을 알고는 두렵고 갑갑해서 이렇게 외칠 때가 있습니다. 거기 누구 없습니까? 누구 없어요? 도와주세요. 근데 예수님께서만이 그 외침에 대해서 확실히 대답해 주실 수 있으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이 성령을 보내주심으로 인해서 우리는 그 대답을 얻으며 평안을 찾게 됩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께서 보내주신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 살아갈 때 우리는 가장 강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 오는 자는 안에서부터 영원토록 생수가 흘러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을 때 그 생수가 흘러나온다는 것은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생수가 흘러나온다. 그건 성령님이시거든요. 요한복음 7장 37절에서 38절 보면 목마른 사람은 다 나에게 와서 마셔라. 나를 믿는 사람은 그 속에서 샘솟는 물이 강물처럼 흘러나올 것이다. 이 샘솟는 물, 생명의 물이 생수가 강물처럼 안에서부터 흘러나오는데 그것은 성령님이십니다. 사람들이 세상에서 아무리 황금으로 만든 주전자로 물을 받아 퍼마셔도 인생의 갈증을 절대로 풀 수 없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축제에 기뻐도 인간은 아무리 기쁠 때도 사실은 갈증이 풀어지지 않습니다. 그 로마의 그 개선 파티할 때요. 개선 장군 파티할 때, 물론 행진할 때도 그 메멘토 모리라고 하지만 파티할 때도 그런답니다. 산에 진미를 쌓아놓고 먹는데, 산에 진미를 쌓아놓고 먹는데 맛있는 음식을 쌓아놓고 먹을 때도 술과 음식을 놓고 먹고 있는데 거기서 노예 하나가 은쟁반에 해골을 들고 다니면서 메멘토 모리를 또 얘기한다고 합니다. 은쟁반에 해골을 받쳐서 들고 다니면서 승리, 전쟁에 승리하고 개선한 장군, 그 많은 사람들이 축하하는 그 자리에서 산에 진미를 쌓아놓고 술을 먹고 하는 데서 거기서 쟁반, 하얀 쟁반 위에 은색 쟁반 위에 해골을 하나 쌓아들고는 다니면서 메멘토 모리, 메멘토 모리 한다는 겁니다. 너도 죽을 것을 기억하라. 너도 죽을 것을 기억하라 하는 겁니다. 참 사람들은 그래서 그 나도 죽는다 이것 때문에 아무리 세상에서 승리를 하고 승전을 하고 개선행진을 하지만 그것 때문에 이제 술을 더 마시게 된다는 거예요. 정말 막 부어라 마셔라 그렇게 마시게 된다는 겁니다. 누구나 근데 그런 죽음이 다가오는 것을 아무리 큰 파티와 아무리 황금 주전자와 이런 거를 놓고도 그걸 느낍니다. 근데 한편으로는 그 죽음을 정말 거부하고 싶어집니다. 정말 죽음을 거부하고 싶어져요. 죽음이 안 오길 간절히 바래요. 특히 이제 이쁜 애기를 키우는 사람들은 그 이쁜 애기들은 얼마나 이쁩니까? 얼마나 사랑스럽고 얼마나 소중합니까? 근데 그 애기도 앞으로 자라서 늙을 것이고 늙어서 반드시 죽는다는 것을 생각할 때 마음속에 그래요. 그건 난 받아들일 수 없다. 이렇게 이쁜 애가 죽는다니 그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하나님 계시다면 저는 양보 안 하겠습니다. 이 애기는 죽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막 부르짖고 싶어요. 애기가 너무 소중하고 이쁘고 사랑스럽고 얼마나 귀중합니까? 근데 사람들은 그 자기의 그 부르짖음이 그 부르짖음이 헛되다는 걸 압니다. 왜냐하면 그 사랑스러운 아기도 죽을 것이기 때문에. 근데 그건 인간의 생각이에요. 하나님은 말씀하셔요. 뭐라 그러냐면, 그래, 네가 사랑하는 그 아름다운 아기가 죽지 않을 길이 있다. 그 길을 따르면 나는 반드시 그 애가 죽게 하지 않겠다. 안 죽도록 하겠다. 예수를 잘 믿게 하라. 그러면 영원히 살리라. 그럼 내가 그 애가 예수를 잘 믿으면 영원히 살 것이라고 하나님은 대답하셔요. 인간은 포기하고 죽음 앞에 실망하지만 하나님의 대답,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생명을 만드신 하나님은 그러시는 거예요. 그 애 안 죽게 할 길이 있다는 거예요. 예수를 잘 믿게 하라는 겁니다. 이거는 성령님을 통하여 우리가 깨달아지고 믿게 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우리 가운데서 나오는 생수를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생수가 안에서부터 흘러나오는 겁니다. 사실은 그러잖아요. 사실은 너희가 살아서 믿으면 죽지 않겠고 그러잖아요. 그죠? 우리가 죽는 순간은 우리 애들도 그럴 것이고 우리 사랑하는 이들도 그럴 거예요. 죽는 순간에 인간의 눈에는 죽는 것으로 보일지 모르지만 새로운 생명의 문이 열리면서 계속 더욱더 아름다운 삶으로 이어져 가는 것을 본인들은 느끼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 사람은 예수님이 오셔서 허그해 주시고 데려가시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님께서 깨닫게 해 주시는 겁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세상에서도 목마를 때 성령을 받아라, 성령을 받으라. 세상에서 갈증나고 목마르면 다 내게 와서 마시라. 그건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그렇게 그 은혜를 얻게 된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모든 이들을 초대하셔요. 십자가에서도 두 팔을 넓게 벌려서 넓게 벌려서 모든 세상 사람 다 오라고 넓게 벌리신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초대하십니다. 목마른 사람이면 누구나 오라는 겁니다. 귀한 사람이건 천한 사람이건 많이 배웠건 못 배웠건 가난하든 부하든 오라는 겁니다. 젊었든지 늙었든지 노예이건 종이건 심지어는 창녀건 세리건 이방인이든 모두 한 명도 빠짐없이 주님한테 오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 생수를 마시게 되고 끊임없는 생수가 안에서부터 우러나올 것이며 그것은 성령님이 안에 계심으로써 영원토록 그 생명이 이어진다는 겁니다. 이게 성령 강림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우리가 바라는 것보다 성령을 통하여 더욱 좋은 것을 우리가 바라는 것보다 풍성하게 해주실 것이며 우리를 새롭게 해주실 뿐만 아니라 또 우리 자신이 새로워질 뿐 아니라 새로운 것으로 우리를 채워주십니다. 그래서 정말 진정한 영원한 행복을 원하는 사람들은 성령님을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성령 강림일의 목적입니다. 성령님이 오신 목적은 첫째, 위로부터 내려오는 능력을 받게 하는 거고, 둘째, 예수를 전도하는 겁니다. 근데 위로부터 내려오는 그 능력, 첫 번째 거에서 나누면 개인은 어떻고 교회는 어떤가 이렇게 나눠줘 보는 겁니다. 지금 개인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개인에게는 그런 은혜를 주시고, 이제 교회는 어떤 거냐? 위로부터 내려오는 은혜를 받는 거. 교회가 위로부터 내려오는 성령님의 은사를 받는 교회로 됩니다. 성령님의 은사는 성령님의 기프트, 선물입니다. 그건 뭐냐면 기적을 일으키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 받은 사람이, 성령 받은 교회가 기도하고 행할 때 인간이 생각할 수 없게끔 신묘하고 적절하며 기적적이고 그 타이밍이 우연이라고 말하기에는 너무나 신비한 어떤 일들을 주님께서 이루어 주십니다. 초자연적인 능력을 주셔요. 인간의 능력을 벗어난 그런 기적을 일으켜 주십니다. 방언을 하게 하고 믿음을 갖게 되게 하시고 영의 분별을 하게 해주시고 예언을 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며 치유의 능력이, 그 신유의 능력이 일어나게 해주십니다. 이건 뭐예요? 교회 공동체의 능력을 쏟아부어 주심인데 그걸 주시려고 성령이 강림하신 거예요. 개인에게는 개인에게 평안과 능력을 주시려고, 교회에게는 교회의 성령의 능력을 쏟아부어 주시려고, 이 모든 성령의 은사는 공동체 교회의 유익을 위하여 쓰여져야 됩니다. 전 지금까지 목회하면서 간절히 기도하면서 쓸개에 있는 돌도 없어지는 체험도 하고요, 암도 줄어들고요, 그 다음에 한 달 산다던 말기 암 환자 암이 다 없어지는 체험, 그 다음에 그 다음 날이면 무균실에 들어가야만 했던 폐암 말기 환자가 완치되는 체험, 그 다음에 억울하게 검찰에 고소당해가지고 재판에서 함께 기도하면서 재판에서 승리하는 체험, 그런 너무나 많은 체험들을 했습니다. 그냥 이 배에 그 수십 개 돌이 있던 사람들이 여러 사람과 함께 기도하면서 막상 수술하는 기 전날 완전히 돌이 없어지는 그런 체험도 했습니다. 이거는 성령님께서 교회를 위하여 교회 주시는 능력이고 은사입니다. 인간의 생각을 뛰어넘습니다.
성령이 함께하는 곳에는 그런 능력이 있고 축복이 있고 아름다움과 거룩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님과 함께하는 것이 이 세상에서 가장 고귀하고 가장 축복스러운 것입니다. 에베레스트 산 위에 보면 독수리가 넘어서 그 히말라야 산 에베레스트 산 위를 넘어가는 영상이 있는데 그 영하 40도, 영하 50도, 40도 되는데 보통 사람 살 그냥 내밀면 그냥 바로 얼어 터져서 그냥 동상 걸려서 죽을 온도인데도 독수리는 날아 넘어가요. 몇 시간. 그게 또 뭐 산소도 없을 거 아니에요. 얼마나 또 뭐 추울 뿐만 아니라 그 먼 거리 아니에요. 그런데 독수리가 그걸 넘어가는 거 보면 그만한 힘이 있는 거, 능력이 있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들도 성령의 도우심을 받으면 그 이상의 능력, 온 우주를 지으신 성령님의 그 주시는 은사로 인하여 우리 교회도 교인들도 그런 능력의 삶을 살면서 교회를 성장시키고 하나님께 영광 올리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성령님은 무한한 능력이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에 어떤 첩첩이 그 장애물이 쌓여 있고 우리의 앞날을 가로막는다 하더라도 성령님께서 하시면 여리고성이 그 소리 질러서 무너진 것처럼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재정의 여리고성이건 대인관계의 여리고성이건 애들 교육의 여리고성이건 몸의 병의 그 건강 문제의 여리고성이건 믿고 성령님께 함께 그 성령님과 함께 성령님의 능력을 받아서 부르짖을 때 그 여리고성들이 무너질 줄 믿습니다. 이게 이제 첫 번째예요. 첫 번째 능력을 받는, 어떤 능력을 받나? 이제 능력, 개인과 교회를 위해서 주시는 능력에 대해서 얘기했고, 두 번째로 성령이 오신 목적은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서 성령님이 강림하셨다는 겁니다. 이거는 뭐냐면 성령님이 강림하셔가지고 능력을 받았잖아요. 근데 너무나 기쁘고 기뻐서 전하지 않을 수가 없게 됩니다. 인생의 가장 큰 고민이 해결됨을 느낍니다. 이 인생의 목적을 뚜렷이 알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를 전할 수밖에 없게 만드십니다. 뭐예요? 많은 젊을 때 그러잖아요. 참된 진리가 무엇인가? 어떻게 살아야 되나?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되나? 우리 인생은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 나는 죽는데 죽음 후에는 어떻게 되는가? 이 모든 것이 안 풀려요. 철학적으로 절대 안 풀려요. 그러나 성령님이 오시면 답이 너무나 간단해요. 너는 하나님이 지으셨고 너희가 영생을 얻으러 예수님을 믿고 영생을 얻는다. 그래서 영원히 산다. 이러면 모든 의문이 다 해결되잖아요. 모든 질문이 다 정답을 받습니다. 그렇다. 나는 영원한 생명을 얻고 영원한 생명의 나라로 간다. 이게 우리 인생의 길이고 인생의 목적인 겁니다. 저는 50년 전에요, 대학교 1학년 때, 딱 50년 전에 대학교 1학년 때 그 강의 시간에 막달라 마리아에 대한 강의를 듣고, 아, 막달라 마리아를 그렇게 귀하게 여겨주신 하나님이 나도 받아주실 것이고 나도 그렇게 귀하게 여겨주실 것이라는 생각에 밤새 너무 기쁘고 감격해서 밤새 방바닥을 구르면서 기뻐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날 아마 저에겐 저는 성령님을 체험한 것 같아요. 성령님이 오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로부터 이제 한 13, 14년 지나가지고 이제 어떤 성령 운동하는 사람들의 미사에 참석했습니다. 근데 그 당시 늘 걱정이 있었어요. 근데 그 성령 운동하는 사람들이 미사 때 처음 보는 사람이 옆에 있었는데 연세 많으신 여자분이신데 그 미사 중에 이렇게 그 성령 운동하는 사람들이라 미사 중에 서로를 위해서 기도를 하라 그래요. 그 옆에 분이 아마 봉사자인가 봐요. 저를 위해서 기도를 해줘도 되겠냐고. 그래서 아예 그럼요 그랬는데 그 어쩌면 기도하는 내용이 내 마음에 그 당시에 간절히 소망하던 내용을 다 아는지 그냥 구구절절이 맞는 거예요. 근데 그 기도를 하는데 다 이루어지십시오 하는데 속으로는 설마 이게 이루어지랴 하고 반신반의하면서도 그분의 그 기도 내용이 하도 구구절절이 맞아가지고 제가 얼써 얼써 속으로 그랬습니다. 아멘 아멘 대신. 근데 그날 그 기도를 받고 정말 마음에 소망이 있었는데 그날 집에 딱 도착했는데 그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눈앞에서 확. 제가 야, 근데 한 번만, 단 한 번만 그런 일이 있어도 나는 평생 소원이 없겠다는 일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바로 2층에 있는 제 방으로 한국에서 올라가서 무릎 꿇고 감사기도 드리며, 아, 그 성령의 은혜 속에서 기도하는 사람들의 기도는 이렇게 현실에서 이루어지는구나 하고는 아주 그때 굉장히 그냥 그 감동하고 믿게 되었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그렇게 은혜를 받고 나서 이제 앞으로 살면서 예수님이 싫어한 일은 절대 하지 말자, 죄를 멀리하자, 죄는 끊자, 그리고 이 좋으신 예수님을 전하자고 결심하고 결심했습니다. 이게 바로 성령의 은혜를 받으면 예수를 전하게 하려 하시는 그 성령 강림의 목적의 한 파트입니다. 제 삶을 살아보니까 예수를 전하자. 예수를 전하는 사람으로 바뀌는 겁니다. 근데 성령 받은 사람들의 특징이 여러 가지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예수님을 전하지 않고는 못 배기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안 전하고도 편하게 살고 있다 그러면 그분은 성령을 <laughs> 글쎄 못 받으신 거 아닌가 심각하게 생각해 봐야 됩니다. 진짜 구원받은 사람인가? 진짜 구원받은 사람은 예수님을 전할 수밖에 없어요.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고 전합니다. 이제 베드로가 사도행전 2장 14절에 보면 일어나서 군중을 보고 큰 소리 치면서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다시 살렸습니다. 우리가 그 증인입니다 하고 막 외쳐요. 근데 그 이전엔 베드로는 어때요? 그냥 예수님을 배신하고 유대인이 무서워가지고 숨어있고 하던 그런 베드로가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 기쁘고 막 그냥 감사하고 자기 목숨과도 바꿀 만한 그런 귀한 일로 그 베드로는 여기면서 인생이 바뀌어버린 겁니다. 그 성령님이 오시는 것은 예수님을 그렇게 전하는 것입니다. 목숨 걸고 전합니다. 그리고는 또 사도행전 2장 36절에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예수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주님이 되게 하셨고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막 예수님을 가장 고귀한 분으로 올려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인간에게 주신 이름 가운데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이름은 이 이름밖에 없습니다. 예수님밖에는 구원 못 받습니다. 이렇게 베드로는 고백을 해요. 이게 성령 받은 사람의 특징입니다. 진짜 성령 받았다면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자라는 것을, 구세주라는 것을 고백하게 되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23절에도 그렇게 나옵니다. 우리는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를 선포할 따름입니다. 이렇게 고백해요. 신자의 가장 큰 사명은 한 가지 딱 말한다면 예수님을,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거예요. 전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을 받은 사람은 예수님이 메시아이며 하나님의 힘이며 하나님의 지혜이며 예수님이 절대적인 왕이며 구원자라고 고백하는데 그런 분이 바로 성령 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면 아이 꼭 성령을 받아야 되느냐? 꼭 성령 받아야 돼? 교회만 다니면 되지 않나? 이런 생각한 사람인데 그런 사람은 100% 틀린 거예요. 구원 못 받은 사람입니다. 요한복음 3장 5절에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셔요. 정말 잘 들어두어라. 물과 성령으로 새로 나지 않으면 아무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아주 예수님이 못을 탁 박으셔요. 성령 안 받으면. 그 다음에 로마서 8장 9절에 그리스도의 성령을 모시지 못한 사람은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면 천국에 못 가요. 죽은 후에 구원받지 못합니다. 성령을 받지 못하면 구원 못 받습니다.
우리 자녀들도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면 성령을 받게 해야 됩니다. 그러면 저 결론 말씀드립니다. 성령님을 받아서 하늘의 능력, 위에서부터 오는 능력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자녀는 물론 온 주위 사람들 다 구원받게 하셔야 됩니다. 성령 받으십시오. 그 다음에 그렇게 하여서 먼 훗날요, 천국에서 우리가 다 기쁨을 누리고 있을 때요, 어떤 사람이 당신 덕에 예수님을 알게 되었고 나도 구원을 얻었습니다. 하나님, 이 사람이 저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을, 예수님의 구원을 전해준 사람입니다. 이렇게 감사하는 그런 기쁜 역사들 일어나시길 바랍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성령을 받겠느냐? 성령의 은혜를 받겠느냐? 그건 다음 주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는 아주 중요합니다.